너네는 <놀리는> 저 저기 가 있어야지 빨리 너네도 저 가서 빨리 쌀이 쌀이 해달라 그래 저 가서 빨리 가서 야 빨리 저 가서 쌀이 쌀이 해달라 그래 쌀이 쌀이 따라오지 말고 응. 자 쌀이 쌀이 스토하고 어디 있어 가자 빨리 네츠고 왜 이루와 이일와와 일로 와이로와 이루와 이루와 이루있이어와 이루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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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잠깐만. 아유. 에. 1바이 썸씽 캔 카나고 인사이드. 혼자 이용이 가능한. 밸리드 쓰요. 하? 밸리드 쓰요. 혼자만. 소 아니. I don't know any way to buy s o 에드안돼이시다덜 라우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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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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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왜 저기 사리 사리 물건 살라는데 유일바이 사리 아이 비스킷 예 anything I don't know daily choose 아 뭐에 돼캔 유캔고 인사이드 아 아들이 예 네. 아. 잠깐만 첼시 들어가 첼시부터 해야 돼파이0드레드 그다음에 어, 첼시 들어가서 빨리 골라. 유추스그 다음에, 너네, 저기, 저, 완원드레드가 누구나 보자. 어, 가만있어 봐. 한꺼번에 다오어 들어오... 야, 이건 구조가 희한하다. 어, 잠깐만. 이거 뭐, 어디야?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희한한 집의 구조네. 자, 자, 첼시. 자, you choose anything. 아사마나리. 어, 나 빌라 보 자, 아줌마 저기, 나 저기. 오잉, 어디다 먹겠다, 이리. 캐나이 바로 볼펜, 디스원. 어. 어, 페이퍼 하나만 줘요, 페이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언사파. 떠오. 아유 뭐 무서운가? 애들 사건나 치스링? 빌라가 법 치스링 볼펜 좀 하나만 줄래요? 아저 페이퍼 하나만 줄래요? 원 페이퍼 아 땡큐 키스 원 여기다 적을게 자 첼시야 니가 응. 산거 일로 갖고 와 응? 응? 아? 첼시야 이거 갖고 칼이라시칼이 아, 어. 야. 밀프리스 안에. 이거. 이 어관. 아, 이래가지고안되는데아니야 이거 난 거. 야, 너희들은 나중에 사. 게이트 어. 이타이모 신타이모 첼시 포스트. 어. 첼시. 어, 자, 이거 얼마에요 야. 철시야 이거 얼마나? 2 0 2 0자2 0 아, 잡고 그 다음에 2 2 3 예. 4 3 4 그냥 막3 4 3 23. 면 돼요 3 예, 3 4 3 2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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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이 23. 23. 23. 리3 23. 2야 여기 뭐 무서워서 애들이 응. 골르지 <laughs> 못하겠는데. o n 난 t h 5 u n fifty f 무서워서 못 골룰 것 같아. 첼시 뭐 사고 싶어? <laughs> 안 g <오는> u 구스도 뭐? 아 n 면 you choose anything. 이거 내가 원사다 이모가 고스도 갈치스? l s 카 a 첼시야 a you can. 아겟 체인지 많이 유 해브 투 바이 올 파이브 원드레드 얘네도 있어. 이거 얼마야? 15. 15. 15. 15. 자, 빨리 69이야 지금. 괜찮잡 아. 아, 여기 멀어. 이라네. 여기 갈때 예, 철치는 까자만사고 네, 있습니다. 우리저 첼시만 여기서 하고 다른 친구들은 다른 데가 서살것 같은 분위기인데 나라 20, 9 이거, 이거 20? 어, 네, 20. 20. 89. 20. 20. 2시가0 아니. 20. 토0 20. 20. 20. 0 20. 20. 20.

2 0 예. 아. 계산은 계산하기 편하게 줘요 오케이? 오케이? 안돼요 500만원을 이 사야해요 안이 500만원은 다사500 5 7 2 Tentang mana tahu bu, ya kan, Nuno? Tidak akan ada diskret? Kajibar? Tidak akan ada kag balut di sekat. Kajibar di sekat balut. Tidak ada produk di dalamnya? Tidak ada struktur. Kalian lihat dulu. Kalian lihat. Ini waktu untuk Pakcik. 33. Iya, 이 집에 손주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요 아, 뒤에 아, 보니까는 아, 모스키토 이제 모기향. 이렇게 많은 물건들이 있는데, 예, 첼 씨는 지금 로지 이제 자기 먹는 까자만 사고 있어요, 이거면. 예, 얘기 안할 거예요. 또뭐 저기 뭐, 뭘 사라, 뭘 사라 얘기 안할때 본인이 사고 싶은 거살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에 이거는? 130 120리티원 트리티, 원 트리티, 원 트리티, 원 트리티, 원 트리티, 원 트리티, 원 트리티, 이 트리티, 원트나티원트리 h 원 트리티, 원 h 리티원 트리티, 원트리원 트리티, 원1리티 그다음이이는 oh, 13? 13. 13. 13. 그러니까 X, 그러니까, X, 13. 13. 어, 13. 13. 15. 15. 32. 45. 45. 45. 1 5 45. 55. 55. 55. 55. 리5 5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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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5 55. 55. 55. 5 5, 4, 5 남았어. Uh, 아45 남아랑 아 프레스만. 아주머니한테 비프레스? 애한테 리코멘드 좀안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말을 못 하겠네요. 좀 추천하지 말고 좀45 예, 네, 45 남았어요. 프레 제제. 이 아니 제프레 Yan ang siya, ni. Ako lang iipon dahi ang, ang barnat siya ha. Yan ang, siya nagbe-press. barnat. Ito mo giniha dire. Yan siya ganun ng siya junk foods 하간에 덕분에 빨리는 끝나던 요 과자를 이만큼 샀는데도 이 손이나 안 플라스틱 아 이게 4 5에요자여 아. 있는 거예요? 여 아. 있는 5 0 0예포5에서5 0에서나왔어요 아. 여기 체크해 놓고 있으니까는 오케이 저 팍에다 담아주세요 야 첼시야 너가 골라야지 유출 쌤 뒤에서 봐봐 여기 많은데 어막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어 자 너가 이카이본들 애들을 여기 저 할머니한테 <laughs> 할머니한 <laughs> 할머니한테 전달하는겨 야이 <게. 웃음> <laughs> 양이이다안나나발 아자만 네, 시큰 샀네요. 이것도 다 집어넣어야지. 예. 야, 나나랑 다 집어넣으세요. 네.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철시야 이거 들고 여기 봐 아저씨 보고. 아저씨 보고 이거 누가 사 주시는 거야? 이거. 어이 거가 파이 언드레드 누가 5 0 0 누가 보내 주신 거야? 잊어 먹었어. 감사합니 누군데? 누군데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후! 서포트 지 s 1호 게이브 5 0 0 0 아, 이거. 어. 아유 포가 자. 따라해 봐. 영탁 님. 영. 영 닭님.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예, 애들이 이름을 잘 모를 거예요. 자, 어이 가 이제. 가. 바이바이. 어. 너 페이했어. 바이바이. 어 그리고 저 파이브 들어와. 파이브. 인사이드로. 이사이사이. 랑 이사이사이. 자, 여기서 꺾고 가도록 하겠습니다.